전통을 지키고 전승하기 위해 노력 중인 한 소리꾼이 있습니다. 배뱅이굿이라는 우리네 소리를 평생의 업으로 삼은 김경배 예능 보유자인데요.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네, 선생님 먼저 모르시는 분도 계시니까요. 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저는요, 국가무형문화재 제29호 서도소리 배뱅이굿 예능 보유자, 인간문화재라고도 그렇죠. 예, 김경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서도소리 그 배뱅이굿 보존회라고 해서 제가 왔는데 이 보존회가 어떤 곳인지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이 보존회는 이제 이 배뱅이굿을 전공한 이수자, 전수자, 그 다음에 문화생들, 회원들이 같이 모여서 열심히 공부해서 공연도 하고 또 같이 이렇게 뭐랄까 이어나가는, 우리 명맥을 이어나가는 곳입니다.
최근에 이제 왕십리로 자리를 옮기셔가지고 현판식도 열었어요.
네. 네네.
어떤 의미가 좀 있을까요?
예, 사실 이 고장이 이제 예전에 저 어렸을 때는 사실 이 고장이 참 우리 이 전통, 우리 가락을 많이 즐기던 고장입니다. 이 창부타랑이 원산지가 바로 여기입니다. 이 서울 굿 유명했죠. 그래서 노랫가락, 뭐 창부타랑 이런 건 여기서 자랑을 하지 마라, 혼난다. <laughs> 그런 뜻으로 옛날부터 여기가 아주 뭐 예인들이 많은 고장입니다. 여기다 사무실 내가지고 보존을 만들면은 앞으로 이 지역 사람들을 좀 소리를 가르쳐서 우리 전통 예술을 발전시키고 배워서 이분들이 많이 불러주면은 또 그게 또 국민들이 또 향유하고 즐거운 세상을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자리를 잡았죠.
네. 그 많은 분들이 배뱅이굿이라는 말은 들었어도 유래나 그 내용에 대해서는 모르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아, 네네.
어떤 내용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이제 남도의 이제 판소리, 춘향가, 심청가, 수궁가처럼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풀어서 서도소리가 주가 돼서 그 소리를 하면서 창으로서 안위를 넣고 이야기를 풀어서 나가는 이제 서도 판소리형의 배뱅이굿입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에 그 배백이라는 아가씨가 이제 18세 되는 아가씨가 이제 그 상자정하고 사랑을 했는데 과연 그 상자정하고 나중에 인연을 맺게 끝까지 못 맺고 죽었습니다. 상사병에. 그래서 부모가 아, 딸이 어떻게 죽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고심 끝에 이제 무당도를 불러다가 이제 굿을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각도무당 불러다 굿을 했는데 넋이 안 오는 거야. 배백이가 어떻게 죽었는가.
그리고 이제 속 태우고 있다가 있는데 건달 친구 평양에 아주 부잣집으로 아주 건달 친구가 공부는 안 하고 동냥이나 가지고 돌아다니다 다 없어지고 배가 고파 죽인데 배뱅이네 굿하는 동네 주막집을 당도한 거예요. 그래서 그 주막집에서 막걸 사 먹다가 그 할머니한테, 주막집 할머니한테 배뱅이 죽은 내 걸 다 알아들은 거야. 그래서 이놈이 소리깨나 잘하니까 그냥 거기 그 집을 찾아 들어간 거지. 그래서 엉터리 굿을 한 거지. 그야말로 소리는 잘하고 잘생겼으니까 엉터리 굿하니까 그래도 신이 왔거든. 배뱅이를 찾고 다 동네 엄마들 다 찾으니까 배뱅이 어머니가 재산 주고 동네 사람들이 막 돈 같은 거 주니까 돈 많이 벌어가서 갔다는 그런 배뱅이 이야기입니다. <laughs>
선생님은 배뱅이굿을 좀 처음에 어떻게 접하게 되셨어요?
옛날엔 우리 이은간 선생님이 이제 네코토판에서 이제 동네에서 나오면 아주 그게 좋은지 나도 어렸을 때 그걸 계속 끝날 때까지 듣는 거야. 그러면 이 옛날 서울장안에 이정수 선생님 목소리 왔구나 막 이런 게 목소리가 어린 마음에도 그게 탁 튀는 거야 가슴에. 그래서 그걸 계속 이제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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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이 잘 들었는데 그게 이제 귀에 쟁쟁해가지고 외웠죠. 그래가지고 이제 성인이 돼가지고 우리 이은간 선생님이 전화가 온 거예요. 여보게 나 은간일세. 근데 자네도 김정인 선생님 서도소리 돌아가신 김정인 선생님한테 그 공부해서 장구도 잘 치고 소리 잘하는 걸 TV에서 봤네. 자네 내 제자가 안 돼주겠나? 아주 단도직입으로 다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절절절 맺죠. 그 높으신 분이고 제 명창이신데. 그래서 또 전화가 와서 이제 야, 알겠습니다. 근데 전수생으로 올릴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네. 그러고 딱 끊으셔. <laughs> 그 다음날 찾아갔죠. 그래가지고 그렇게 인연을 맺게 됩니다. 30년 전 얘기죠.
그 평생 그렇게 살아오셨는데 뭐 힘든 점이나 이런 점은 없었나요, 혹시?
네. 조금 부모님이 좀 저각에서 태어나서 그런 거 신경 없이 부모가 주시는 돈 쓰고 소리만 전면하게 됐죠. 그렇지만 어려운 점이 많죠. 이게 참 힘들고 이거 하려면 참 남자가 하겠어요 이거요. 그래서 그냥 도중에 막 건들라 그래도 몇 번이고 그래도 이거 아니면 또 이게 좋은 거야. <laughs> 이것만 하면 또 뭐 화난 일 있다도 그냥 벌떡 좋아지고 일어나서 노래하고 그랬습니다. 네.
그렇게 힘드셔도 어쨌든 예능 보유자가 되셨는데요.
네네.
뭐 언제 되셨죠?
제가 2013년 그 이제 그 전에 봤죠. 2013년에 보니까 2012년도에 12월 25일 날 시험을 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만큼 이제 늦게 이제 발표됐죠. 13년 3월 12일 날 지정됐습니다. 지정은요.
어떠셨어요, 소감이? 기분이 좀 어떠셨어요?
예, 뭐 그냥 근데 선생님이 그때 문화재로 계셨어요. 계시고 나 하나 더 뽑은 거예요. 이제 연로하시니까. 예, 그래서 이 선생님 나보던도 선생님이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막 울다시피 하시더라고. 자네가 됐길래 나는 마음을 놓는다 그러면서 막 박수 치면서 잘 됐다 그러면서 앞으로 열심히 해보세.
이렇게 귀한 소리인데 이걸 또 앞으로 또 전승을 좀 잘 해주셔야 되잖아요.
네네.
명맥이 좀 잘 이어지고 있나요? 어떻습니까?
네, 잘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전수 장학생, 그다음에 또 일반 우리 문화생들이 그래도 힘들더라도 내가 열심히 이제 가르치고 이제 공연하고 이렇게 해서 이걸 자꾸 가깝게 하고 또 앞으로는 이제 내가 이제 학교를 좀 많이 나가서 학생들한테 어린 학생들한테 가르쳐야 이게 보급이 빨리 될 것 같아서 이제 그런 날이 좀 오겠죠 뭐. 예.
네. 마지막으로 그 배뱅이굿 보존의 앞으로 목표, 그리고 선생님 개인적인 목표가 있다면 좀 말씀해 주시죠.
이제 앞으로 이제 내 이제 소망이라든가 내 이런 이제 나같이 이제 이렇게 배배 교수를 전공을 해서 우리 이은강 선생님 같은 분이 이제 뭐 나올까 안 나올까 모르겠어요. 내 살아생전에 그런 제자가 하나 나오면은 참 좋죠. 그렇게 해서.
제자 가르쳐 보면서 이렇게 느끼는 부분이 있습니까? 정말 잘한다거나.
아, 그럼요. 그래서 이제 이게 꼭 이게 남자만 이제 하려는 게 아니고 지금 이제 학교나 이런 데 대학교 나가서 가르치는데 여자애들도 잘해요. 꼭 내 지역 내 서도소리 경기민요만 한 사람들이 아니라 남도 하는 사람들도 참 잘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중에 이제 제자들이 나오면은 좋죠. 아무래도 예, 열심히 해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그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이제 계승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